안녕하세요. 경주에 사는 꽃선녀입니다. 반갑습니다.
30일 기도하면서 제일 버티기 힘들었던 거 순간은 언제인가요?
힘든 거는 혼자의 외로움이잖아요. 어차피 내 혼자 있었지만 일반 생활에 나와서 혼자 있는가 하고 산에서 있는 혼자 있는가 정말 다르거든요.
네.
방에 있을 때는 TV를 보든지 뭐 폰을 만지든지 이러 보면 조금 뭔가 혼자 있어도 외롭고 뭐 그런 게 별로 없는데 산에 있으면 폰도 없지 아무것도 없잖아. 새소리, 뭐 바람소리, 물소리, 그죠? 벌레소리 뭐 그런 것만 있지. 그렇게 그런 외로움에 조금 고독함, 조금 그런 것도 있었고, 나는 산에 있을 때 마음 실험을 그래 많이 하신 것 같아, 할아버지가.
음,
이렇게 처음에는 좋다, 이렇게 기도를 열심히 하는, 기도하는 마음으로 갔는데 내가 정말 이 길로 가는 게 맞나? 진짜 이 길로 내가 택한 게 올바랐는가? 내가 왜 이 길로 왔지? 막 그런 생각이 있잖아요. 그런 생각이 무지무지 많이 들었었어. 그게 좀 힘들었어. 기도하는 거는 힘든 건 없었어.
음,
기도는 그냥 하면 되잖아. 하면 되는데 기도 끝난 후에 이제 혼자 있으면 잠도 안 와. 잠을 안 재우더라고. 잠을 거의 못 잤어요. 많이 자면 한 두세 시간.
음.
그것도 잤는지 안 잤는지 분간이 안 갈 정도로. 근데 그거 외에는 별로 없었어요. 별로. 그게 제일 좀 그래도 홀로의 고독감. 그걸 이겨야 되는. 그게 제일 힘들지. 뭐 다른 거는 그런 것 같아.
기도할 때는 그 외로움이 조금이라도 없어지나요?
기도는 기도할 때 집중만 하니까.
음,
그것만 하니까 별로 모르잖아요. 그죠? 뭐 기도만 해야 된다 그 생각만 다 하니까 뭐 없는데 딱 끝나고 후에 이제 조금 공백 있잖아요.
음, 음, 네.
그것도 잠이라도 좀 자면 되는데 잠도 못 자지.
음,
그럼 혼자 뭐 있기도 뭐하고 산 쳐다봤다가 눈물 흘리고 뭐 봤다 나무하고 이야기하고 뭐 계곡 물 내려가 바위하고 <laughs> 이야기하고 개구리하고 이야기하고. 그러니까 먼저 좀 뭔가가 고독감, 외로움 먼저 조금 그런 건 좀 있었지.
음.
그런 거 빼고는 뭐 굳이 뭐 없었죠. 그런 것 같아.
그렇게 산에 산기도 하면서 그렇게 막 시련을 받고 그 시련을 다 끝내고 내려와서 이제 이렇게 법당을 또 차리니까 기분이 어때요?
좋아요.
그때하고 지금하고 조금 감정의 변화가 있나요?
많죠. 그때는 뭐 아무것도 모르고 뭐 처음에 나는 뭐 신이 뭔지 뭐 이거 뭔지 뭐 나 아무것도 나는 정말 아무것도 모르는 상태에서 받아서 갔기 때문에 전 선생님 만나기 전에는 칠장줄이 있다는 건 알았지만 신의 길을 갈 길이라고는 생각도 꿈에도 생각도 안 했어. 나는 정말. 지금 우리 형제들 아무도 몰라요. 내가 이거 받은지.
아, 그 누구도 몰라요. 지금 나 혼자밖에 몰라. 이 가는 거. 알려지 아무도 모르니까. 형제지간하고도 지금 사이도 안 좋아. 다 지금 뭐 연락 안 하고 지낸 지 오래됐지. 아무도 몰라. 나 홀로의 생활, 나 홀로의 <laughs> 외로움에. 나 혼자 판단하고 나 혼자 이 길로 왔기 때문에 아직 아무도 몰라요. 애들도 아직 몰라. 예, 나 혼자만 나 지금 있어요.
애들하고 지금 연락 안 해요.
연락은 해도 아직 이 길로 간다는 거 애들 몰라. 조금 할 때 몇 번 보고 이때 성인이 될 때까지 얼굴 한 번 못 봤어요. 그래갖고 만나와 이거 됐다 하고 이야기하면 애들 얼마나 놀라겠어. 이제 연락이 좀 내가 문자 조금 주고받고 하는 사이인데. 그죠? 나 이야기하면 눈물 날라 그래. 너무 미안해서. 그렇게 나는 살아온 거 이야기하려면 너무 많아. 이 이야기는 진짜 할 얘기 많아요. 다 들으면 놀란 사람도 많고 우리 가족들도 나에 대해서 모르는 것도 많지. 대화가 안 됐으니까. 동생이 뭘 생각을 하고 어떤 생각을 하고 뭘 아무도 모르니까. 뭐 대화가 됐어야지. 남보다 못하는 게 형제지간인데. 이게 다 신의 분파를 하니까 나도 좀 놀랬죠. 신병이라 할 때 나는 신병을 알아본 적은 없는데 어릴 때는 뭐 몸이 안 좋고 막 이렇게 아픈 건 나 어리니까 기억은 안 나는데 나는 아파 본 건 없는데 인생살이가 <laughs> 고달픈 거지. 사람하고 돈하고 막 이런 인생살이 나에 대한 모든 이런 게 그런 걸 나를 치는 거지. 그게 너무 힘든 거지. 몸만 안 아픈다 빼고는 모든 게 편하게 평탄케 살아온 게 없어요. 나는 어릴 때부터 조그말 땐 귀신은 봤어요. 할머니가 봤어. 그래도 아무한테 이야기 안 했어. 그거는 나는 어릴 때니까 그게 뭐 신이 와서 보이는 생각을 못해서 할머니를 봤는데 그거는 그때가 시초였겠지. 눈에 보였던 게.
30일 동안 기도하면서는 한 번도 귀신 본 적 없어요. 밤에 기도할 때도.
귀신은 안 보였어요. 근데 소리는 휘파람 소리 같은 거 한번 들리고 자꾸 누군가가 있잖아요.
어, 음,
이렇게 경상도 말로 씨부린다잖아.
네,
뭘 자꾸 씨부리는 소리 있잖아.
어,
여자 소리. 여자 혼자 막 기도만 딱 시작하면 저 멀리서 뭘 그리 씨부리다 이런지 차차차차차 그 소리는 들렸어요.
어.
그거는 몇 번 들은 것 같고 뭐 기도하고 내려와서 나 하나하나 이제 아무도 나는 내 주위에 없기 때문에 도와준 사람 아무도 없어요. <laughs> 나는 오로지 혼자 아무도 없어요. 정말 이때까지 누군가가 나한테 도와준 사람도 없어요. 형제도 없고 아무도 없어요.
오로지 혼자 생각해야 되고 혼자 다 해야 되고 혼자 모든 걸 다 해야 되는 지금 입장이잖아요. 그래도 그나마 선생님도 저도 많이 도와주시지, 선생님 밑에 제자분 우리 보살님도 계시지, 들이 저한테 말이라도 해주시고 어떻게 해라고 막 도움을 주시니까 그게 많이 제가 많이 의지도 되고 많이 힘도 되고, 그래서 제가 이렇게 혼자서 말 이렇게 이 무속의 길을 갈 수 있는 것 같아요. 힘이 좀 돼요, 많이. 아무도 없더라면 진짜 그렇잖아요. 혼자 이 길로 가려면 뭘 아무것도 모르는데 그래도 마음적으로라도 뭐라도 내가 전화를 해서 물어볼 수도 있고 조금 의지할 때 있으니까 그게 좀 많이 힘이 되죠. 많이 도와주세요. 물어보면 어떻게 해라 내가 물어보고 그래도 해주니까 제가 이렇게 이 길로 그래도 자신 있게 배워가면서 갈 수 있다고 생각해요. 없으면 제가 혼자 어떻게 하겠어요. 그죠? 그렇지. 그래요.
네.
마음의 의지가 많이 돼요. 예, 오늘 여기까지 하고요. 제 다음에 좋은 모습으로 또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